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컨트롤 사제인데요. 가루는 9180가루가 드는 덱이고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성기사, 마법사, 도적 상대로 다 할만하다는 거. 단점으로는 9100가루로 좀 그렇게 싼 가루는 아니고, 그리고 한 판 한 판이 오래 걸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그로라고 생각을 하면은 유탄도 not bad긴 하거든요. 근데 광분이 무조건 좋고, 이렇게 들고 와볼까요? 광분만? 일단은 하수인 같은 거 좀 마법봉 제작자 이런 거 좋거든요. 오케이, 잘 나왔다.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러면 1턴 용족 탐구 쓰는 게 제일 무난.
최고나 마찬가지라고.
이거 쓰는 거 보니까 어그로는 아닐 확률이, 이거랑 사무로랑 절정 되게 좋거든요. 연계가 애매한데, 데스윙 고르는 것도 이제 데스윙이 옛날보다 훨씬 좋아져가지고 데스윙도 사실 고를만 하거든요. 진짜 차라리 데스윙 고를까? 그러니까 다 좋은데 얘가 무난하긴 하고 그냥 데스윙 골라볼게요. 이거 고르면은 이제 카드를 좀 적극적으로 써도 되죠. 어차피 필드 밀린다고 생각을 하고 카드를 좀 적극적으로 써도 되는 그런 단계가 오거든요. 근데 이세라도 나와가지고 애매하네. 1대1 별거 아니라 가지고 그냥 맞으면서 가도 상관없습니다. 맹독전갈 나이스. 이쯤 딱 하나 나가주면서 집결도 괜찮고 용족탐구 괜찮고, 왜냐면 집결 쓰면은 얘가 또 부활이 되니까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효율이 좀 낮으니까 용족탐구 골라 놓을게요. 아무래도 용족탐구가 워낙 좋아서. 이거는 그거 2코 3뎀짜리. 오케이. 영혼흡수도 있고 영혼파편 넣는 것도 있는데 요즘 영혼흡수 저거 많이 쓰더라고요. 아이렐라 이거는 광역기인데 지금 굳이 낼 필요는 없고, 계속 1딜이라서 그렇게 아픈 딜은 아니거든요. 짤딜이라. 서커스 융합체 아니면은 데스윙을 두 개 가져갈 필요는 전혀 없거든요. 오닉시아를 갖고 가거나 융합체를 갖고 가면 되는데 이거 그냥 밸류로, 고밸류로 갖고 가죠. 생으로 내기엔 얘가 제일 좋아요. 이세라는 또 손패가 많을 때는 또 못 내는 카드라서. 너도 근데 그렇게 막 들어가면 그래, 결국 내야 될 텐데 이런 식으로. 뭘 내야 되는 상황이 오긴 했는데 이거 소생 써볼게요. 소생. 이러면 시체 되살리기를 골라놓고 세데크를 던지면 되겠다. 이러면 세데크 죽어도 다시 시체 되살리기로 갖고 오니까 던져도 상관없는 그런 그림이죠. 오케이, 오케이. 많이 내, 많이 내. 이거 맞아도 그렇게 아픈 딜은 아니어서 괜찮거든요? 화무로가 4딜 해줄 순 없어서 그거를 못하겠고, 아이렐라 내기도 애매하고 그냥 동전하고 오닉시아 내면 될 것 같아요. 동전, 오닉시아.
돈이 더 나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해가지고 필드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황금이다 보니까 새끼용도 황금이라서 멋있네요. 눈이 번쩍번쩍거려. 이것도 황금 카드면 되게 멋진 비주얼일 것 같은데 느낌이. 이러면 다음 턴에 3으로에다가 절정 바르고 때릴만 하죠?
나는 피로 거래한다. 나의 아이들, 이리 나오너라.
명치의 딜을 받고 싶기 때문에 손패도 좀 털 겸에, 아니면 이것도 괜찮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힐하고 자이렐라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거 자이렐라도 쓸만한 것 같아요.
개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
대신 시체들 살리기는 value 떡락.
오만한
시체 살리기는 거의 쓰면 안 될 듯. 아무래도 오닉시아 갖고 올 확률이 너무 커서, 아, 오닉시아래. 새끼용 갖고 올 확률이 너무 커서.
이리 나오너라.
의외로 오닉시아가 상당히 괜찮죠? value가. 빵쳐. 그래, 잘 버텨줬다. 되살리기 써볼까? 자이렐라 나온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타락한 거 갖고 와보고, 스웩은 내도 상관없는 카드긴 하죠, 지금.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적당히 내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요 정도? 어차피 이세라도 바로 내긴 또 애매해요, 이 카드도 또. 손패가 터져가지고. 오케이. 얘는 쓰레기네요. 이걸 터뜨려? 팡, 팡, 팡. 좀 좋은 거 터지긴 했네요. 이러면 죽음으로 얘를 잡고 되살리기 써볼까요? 세데크 내고 때려서 생성. 침묵시키고 생명력 부여하고 생성. 이러면 여가 하나 주고 명치, 명치, 힐.
마법봉이 널 고르는 게
이런 손패도 어느 정도 털어서 이세라 각도 나오고 데스윙도 잘하면 쓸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죠.
나는 피로 거래한다.
10장 이하인가요? 오, 10장 이하네. 덱 다 뽑은 다음에 그거 내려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손패 있나봐요 그게. 덱 한 장 남았는데 이거 그냥 이세라 던지는 게 제일 무난해 보이는데.
시간은 흐를지언정 꿈은 영원하노라.
소생 쓰고, 이거는 냉담 반응? 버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손패 터져도 뭐. 딱 봐도 그 차원문 쓰는 거, 어? 차원문 안 쓰네?
장스스님이
에다르 군주로 먼저 변신을 하네.
관광하러 오셨어?
이거는 다시 돌려보내주면 되거든요. 꿈으로 다시 돌려보내주면 되고,
카드가 너무 많아요.
마법봉작산 타도 되는 거고요. 돌려보내줍시다. 이거 많이 써.
무슨 문제 있나요?
그리고 마력주입 발라주고
모든 악몽은 끝나야만 한다.
명치 후려 패고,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리할 필요 없고, 그리고 악몽이랑 3으로 이거 연계할 수도 있는 거라서 상대방 강한 필드 나오면 3으로랑 악몽 콤보도 기대해 볼 수 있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이지.
차원문 나왔고 대항 나왔고, 이제부터 제가 보기엔 버티기만 하면 이길 것 같거든요. 예. 탈진댐이 계속 오니까 이거를 막아야 되는 건데, 이게 내 턴이 끝날 때죠. 이러면은 일단 힐을 하고 자이렐라 내고, 자이렐라로 한번 버틸 수 있으니까 성격으로 얘 정리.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
이러면 한 턴 버텼고, 계속 버틸 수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 티케투스, 이샤라즈도 쓰겠네요. 이러면 이샤라즈도 있을 듯. 되게 나도 탈진 오게 하겠다는 건데, 요거는 악몽을 발라서 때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악몽 발라서 그냥 때린 다음에 데스윙 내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저는 그게 제일 깔끔할 것 같은데, 아니면은 냉담 반응 써놓고 때리다던가. 그래, 냉담 반응 써놓고 사무로를 내고 얘도 내고 결정 바르고, 그다음에 악몽을 엿다 바르고
저는 더 알아야만 해.
싹 잘라주면서 명치. 이제 탈진됨 부담 되거든요? 계속 이거 나와도 힘들 거예요. 난 버티는 게 굉장히 많은 상황이라. 이샤라즈. 그러면 티켓투스 나머지 또 내가지고 덱 터뜨릴 거고.
이것까지 예상했고. 이것까지 예상했고. 하고, 이번 거를 먹으면, 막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데스윙으로 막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은 냉담반으로 막아야 되는데, 그냥 데스윙으로 막읍시다. 활활 타오른다. 4대. 어쩔 건데? 힐 있어? 표적털 아까 썼잖아. 죽었죠? 이거는 완벽했다. 딜이 나왔었는데 다 막았고 데스윙으로 결국에 우승했죠. 데스윙 끝까지 아낀 판단이 굉장히 컸어요. 오케이! 이거지. 이게 컨사제지. 컨트롤 덱도 이겨버리는 마법.